제가 얼마 전에 레오파드 게코 사육장을 꾸며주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 해당 편 유튜브 댓글을 보고 온 상태거든요. 지금 제가 일단 읽어보다 보니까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드는데 사실 제가 아직 초보라서 잘 몰라요. 자, 그럼 오늘은 일단 이거에 대해서 제가 모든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제가 인절미 흑임자 이 새끼들 데려온 곳에 가서 오늘 한번 바닥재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또 이 새끼들 지금 건강한지 한번 확인도 할 겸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되는지 아니면 그냥
쓰셔도 됩니다. 그냥 뭐 자연처럼 꾸며주겠다고 하시면은 아무 바닥재나 그냥 쓰셔도 또 이제 삼킨 거는 그대로 이제 배출되기도 하니까. 그 infection에 대해 걱정할 거면은 그냥 이렇게 키워야 돼요.
예. 아, 그냥 이렇게.
네. 파충류는 아프면 밥부터 안 먹어요. 둘 다 먹이 반응이 있다는 거는 뭐 건강하게 잘 있다는 거고요, 일단.
네네.
지금 그대로 사육하셔도 상관없다고 보는데 그래도 좀 찝찝하다 하시면 바꾸는 게 맞긴 하죠.
네네. 그리고 혹시 제가 궁금했는 게 얘는 홀쭉한데 얘가 배가 빵빵해가지고.
네. 네. 많이 먹으면은 꼬리도 지금 통통해가지고 많이 먹으면 맞아요. 근데 또 지금 또 배가 조금 알이 보이 비치긴 하거든요.
아, 네네네. 자, 일단 사장님 말씀을 요약하면 인절미 흑임자는 뭐 건강하고 흑임자 이 새끼는 뱃속에 알이 있는 것 같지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. 그냥 배가 뚱뚱한 건 많이 먹어서 그런 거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, 바닥재나 꾸며주는 환경에 관해서는 네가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 알아서 해라. 순전히 생물을 키우는 사람이 정해야 한다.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, 그렇게 걱정이 되면 이 상태로 키우는 게 맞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 게 사실 이해가 되거든요. 샵을 운영하시기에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키우시고 계시지만, 근데 일반인은 이렇게 키울 거면 뭐하러 키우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. 뭐 여튼 사장님이 약간 저랑 비슷한 느낌? 어쩐지 사장님이 너무 좋더라고. 또 여튼 그래도 찝찝하면 바꾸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 바닥재에 대한 부분은 사장님께 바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지금은 또 없다고 하셨어요. 그 바닥재가. 그래서 저도 차차 생각을 정리하면서 좀 알아보고 바꾸던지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, 또 사장님이 정말 감사하게도 여러 생물들 구경을 시켜준다고 하셔서 또 촬영해왔거든요. 매달려 있으니까 진짜 나뭇잎 같은데?
Satanic leaftail gecko라고 나뭇잎 밑꼬리 leaftail.
이름이 사탄이에요?
Satanic.
아, 사탄이.
네, 악마처럼 생겼다고 satanic 맞아요. 이렇게 좀 빨간 아이도
아,
얘도 이쁘다.
있고
종류가 세 가지가 있구나.
빨간 아이도 있고 황토색도 있고 이렇게 까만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제 보셨어요?
얘가 목도리 도마뱀이에요?
아, 오,
Uromastyx라는 종이고요. 그 중에서도 Egyptian은 크면서 엄청 커지면서 이제 좀 검해지거든요. Flying lizard라고 하는 종이고요. 그 친구 되게 보기 힘든 종이거든요.
오, 뭐야.
우와, 뭐야? 아, 응,
날개.
네. 지금 보시면 그냥 똥도마뱀 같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배를 보시면
우와.
배 색깔이 엄청 화려하죠.
응.
네.
얘도 지금 살짝 그 색깔이 덜 올라온 건데 색깔이 올라오면 여기도 하얘지고 여기도 노래지고 여기는 까매지고.
네. 오.
또 뿔이 있어요, 이렇게.
오, 진짜 찔리는 뿔인가요?
Helmeted 이구아나라고 하는데 이 친구 뭐 이름은 이구아나인데 이구아나 아니에요.
아, 이구아나가 아니에요?
네, 이름만 이구아나고 되게 좀 정적인 아이들이라서.
엄청 가만히 있네요, 근데?
네, 귀엽죠?
Hi.
못생겼죠?
오.
오!
이거 한 마리에요, 두 마리에요?
이거를 뭉쳐있어.
세 마리인 것 같아요.
안 물어요, 사장님?
헤헤.
얘는 안 뭅니다.
아, 얘는 안 물어요.
제가 뱀들은 웬만하면 다 문다거든요.
네.
이 친구들은 안 물어요. 야생에선 독이 있어요. 왜냐면은 이 친구들이 독을 저장하는 그게 독충을 먹고 독을 저장하는 거거든요. 야생에선 독이 있지만 여기서는 딱히 독충을 저희가 주진 않잖아요.
아, 그니까 없는.
지금은 완전 새끼잖아요.
네.
참개구리 같다.
크고 나면은 제 손만해집니다. 도마뱀이지만 원래 보면은
도망가지 마. 어.
어, 뭐야?
우와.
다리가 없습니다. 두상 같은 게 뱀이랑 완전 달라요.
그니까.
질감도 다르고요.
한번 만져봐도 돼요, 사장님?
네? 떨어뜨리면 안 되고.
한번 여기만 만져봐. 무슨,
뿔이 있네?
Rhino rat snake라고 하고.
저걸로 이제 미끼들 유인하는구나.
<laughs> 딱히 뭐 그런 건 모르겠는데 일단은
어.
막 죽기네. <laughs> 막.
<laughs> 알을 통째로 삼켜가지고
네.
소화를.
목 안에서 부숴요. 부순 다음에 이거 뭐냐, 알 껍데기만 뱉어낼 거예요.
어.
얘네가 독살을 표방해가지고 이렇게 비늘을 비비면서 이렇게 살짝 위협을 하거든요.
오!
어.
이런 식으로.
형.
응?
와, 나 진짜 목도리 도마뱀 나 TV에서만 봤었는데 진짜 신기하더라.
응. 응.
데려올까?
그래, 나도 좀 신기하더라. 근데 뭐, 키우는 거 재밌을 것 같은데, 한번 데리고 와보지.
좀 재밌을 것 같지?
어, 뭔가 컨텐츠도 좀 있을 것 같은데.
그럼 저거 나 돈 좀 줘.
어, 그래, 뭐 빌려줄게.
아니, 달라고.
응?
빌리는 거 말고. 그냥 줘.
달라고?
가서 뽑아 지금. 가 빨리.